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젬백스입니다. 우리 젬백스 주주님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최근에 트럼프 트레이드가 조금 약해지고 이전에 상승을 주도했던 기술주가 다시 한번 살아난 모습인데요. 지금 언제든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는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연말이 좀 가까워질수록 단기적인 시각에서 섹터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이 변동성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자, 젬백스가 이렇게 주가 크게 상승했다가 한번 하락한 뒤에 조정 구간 거친 다음엔 다시 한번 재차 상승했었죠. 자, 같은 패턴으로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서 오늘은 다 1.78% 정도 소폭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14,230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동안 주가가 정말 롤러코스터 타듯이 올라가고 내려가기를 반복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FDA 가속 승인 소식이었거든요. 자, 새 지침 안에 이 PSP 조기 시장 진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자, 워낙 이전에 없던 새로운 치료제다 보니까 FDA 가속 승인까지 나온 게 아닌가라는 물음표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PSP 관련해서는 희귀 질환이고 아직까지는 전 세계적으로 개발된 치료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젬백스가 이 가속 승인 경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이 글로벌 3상 임상시험에서 이 통상적으로 소요되는 임상시험 기간을 단축한다거나 이 조기 시장 진입 등을 위한 방안을 마련하면서 이제 앞으로 미국 내 이 PSP 조속한 시장 진입 구축을 위한 전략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그쵸? 사실 뭐 이미 앞서서는 이제 GV, 자, 1001 우울증 예방 치료 특허 출원도 했기 때문에, 자, 여러 가지 지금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 왜 그럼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잠시 여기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느냐라는 거죠. 자, 여러분 한 번씩 크게 올라갈 때마다, 자, 지금은 오히려 다시 올라갈 타이밍이에요. 이미 앞서서 또 국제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센터 설립 이슈도 있었고요. 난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이슈였죠. 그래서 분당 서울대병원과 자, QRPSP와 MOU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GV 이렇게 1001 효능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PSP 센터를 설립하는 것이 아무런 근거 없이 센터를 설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젬백스가 뭔가 지금 준비하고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자, 그렇다고 여러분 지금 재료가 뭐 소멸된 게 결코 아니에요. 연이은 호재나 이슈는 분명히 또 나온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이제 자 12월 중에 계속 나오고 있는 말들이 뭐예요? 레켐비 출시 이슈, 그쵸? 자, 그 이슈가 앞으로 어떻게 또 작용할지 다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아직은 정확히 알지 못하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지금처럼 주가 좀 떨어졌을 때는 당연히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주가는 가운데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젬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010-2389-5051번으로 문자로 젬백스의 젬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젬백스 PSP 치료제 FDA 가속 승인 대상이 될까라는 질문 앞에서 지금 중간 임상평가 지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3상 임상 전략 강화 차원에서 이 가속 승인 대상 선정된 여러분 시장의 조기 진입도 가능할 것이고 그 결과로 첫 PSP 치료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향후에 이 젬백스가 여러분 FDA 빠른 약물 개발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 글로벌 3상 임상시험의 전략을 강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 자, 식약처 긴급 승인, 또 FDA 가속 승인, 그리고 글로벌 3상 승인. 하나씩 이제 여러분 이게 제대로 터질 때마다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그동안 하락분을 충분히 만회하면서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이 오히려 기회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 앞으로 국제 이렇게 PSP 치료제 센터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 미충족 의료 수요가 결국에는요 더 많이 관리 차원에서 수요가 급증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필요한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앞으로 이 국제 PSP 치료센터가 희귀 난치 질환을 앓고 있는 국내외 환자한테 이 세계적인 수준의 치료를 제공하는 허브로 기능할 수 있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사실상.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전 인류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메가 트렌드 초고령화 시대입니다. 이제 알츠하이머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이 PSP 뇌신경 질환 모두를 근본적으로 완치시키는 패러다임의 전환, 바로 mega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임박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제 앞으로 가공할 만한 정말 대시세 상승과 더불어서 끝도 없는 폭등 랠리를 보게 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이러면서 보세요, 여러분. 크게 올랐던 거 못지않게 주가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준비를 바로 하는 겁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파동이 분명히 나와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보가 좀 실시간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눈치 보지 마시고 여러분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선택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거거든요. 굳이 미룰 필요가 없는 겁니다. 내가 어차피 받을 종목 관련해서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그동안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으시니까 이렇게 떨어질 때 버티기가 힘들죠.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이 젬백스 이 종목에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하다고요. 지금 젬백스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젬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2389-5051번으로 젬백스의 젬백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 정보를 드리면서 이 대응 방법에 대한 피드백까지도 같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으신 분들 계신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여러분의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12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급등주 지금 바로 한번 추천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4 연말연시에 돈 되는 정보, 특히나 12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2개입니다. 여기에 AI, 바이오, 드론, 남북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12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4000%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MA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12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AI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12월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 자, 2389 5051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렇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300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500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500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CMS 같은 경우에도 자, 3% 넘게 상승했던 거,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20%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